아, 아, 어이, 어이, 어야, 아, 아, 여보세요?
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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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아지.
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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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하예. <laughs> 여보세요?
너 발음 아직도 그러니?
아니야. <laughs> 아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여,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우리 돈스타브 언제 해?
우리 목요일에 고?
다음 주 목요일?
응, 돼?
십팔 일?
응.
내가 안 돼도 되게 만들게. 기다려봐.
<laughs>
<laughs> 웃는 소리 왜 이래? 마녀 웃음소리 같아. 어, 될 것 같은데?
아, 오케이. 그럼 그때 하자. 그때 여덟 시 고다고.
그래, 여덟 시. 그리고 내가 합방게임 더 찾아오면 나랑 합방할래?
좋아요. 당근 빠따줘.
나 지금 적어놓은 것만 보여줄까? 멤버는 만만한 사람 부르자. 김규식이랑 양아지, <laughs> 양아지랑 유니쌤이랑 <laughs> 만만한 사람.
아, 개웃기네. 그 멤버잖아.
그 멤버.
<laughs> 그 멤버.
만만한 그 멤버. 부르면 오는 그 멤버 부르자. 아, 그러면 사 인 멀티게임은 솔직히 다, 어, 할 수 있음.
아, 응. 진짜 썩 가능했네.
응, 안 된다 그래도 절대 하게 하면 돼.
난 마음에 들어. 난 좋아.
오케이. 내가 그러면 유니쌤이랑 야- <laughs> 김규식한테도 물어보고 올게.
난. 오케이. 음, 나
오케이. 너 그러면 합방하면은 언제쯤, 언제쯤부터 시간 많아?
다음 주?
응.
아, 다음 주 화요일, 목요일 빼면은 상관없어.
그래, 그러면은 남은 수요일, 금요일, 토요일 다 하자.
와, <laughs> 너무 알차다. 너무 알찬 걸.
시간 많은 거 맞지?
음, 많지. 남는 게 시간이지.
맞지? 알았어. 그럼 내가 애들한테도 물어보고 시간 될 때 부를게.
맞지. 에, 맞아, 마마루.
부르면 오는 거 맞지, 그날은?
응, 맞아.
알았어. 알았어.
빠이.
오케이, 바이. 다음 타겟 김규식. 안녕하세요, 규식님. 방송 중입니다, 지금.
안녕하세요.
예, 예.
네?
예?
네?
예?
네?
방송 중이라고요.
네네.
님, 십칠 일, 십구 일, 이십 일 중에서 시간 언제 되세요?
냄?
십칠, 십구, 이십, 이십일 일.
어, 어, 이십일 일?
그 전날은 안 됩니까?
그러면 이십 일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<laughs>
<laughs> 양아지님이랑 유니쌤님이랑 김규식님이랑 사 인 멀티캠 합방할 건데 혹시 님도 같이 하실래요?
무슨 일이죠? 아, 내가 몰라. 네. 보통 그걸 먼저 물어보고 날짜를 정하지 않나요? 몰래 온 손님인가?
하여튼 그래서 시간 언제 되세요?
네.
이십일 일 날 하실래요?
아, 그 편할 때 해주세요.
편할 때요? 님 방금 <laughs> 시간 되는 날 하나밖에 안 나온 것 같은데.
음, 십칠, 십칠 일?
뭐 십칠 일이야.
아니, 무슨 <laughs> 요일을 원하시는데, 결국은.
아닙니다.
아니, 이거, 그리고 이런 건 객관식, 객관식을 주시지 말고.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아이고, 이십일 일날 시간 된다는 거죠?
예예예예.
되는 거 맞죠?
네, 네네네.
왜 대답이 왜 그래요?
지금 무슨 대답을 원하시는데요, 도대체?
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말끝을 흐리세요?
전에 말끝 안 흘렸는데도 좀 혼나가지고.
누구한테? <laughs>
이걸 모른다 본인이?
아니 왜?
한 일 분 전에도 혼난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나였구나. 죄송합니다.
세 분 날짜 조율하시고 괜찮은 날 말해주세요. 제가 맞출게요.
오케이, 확인.
음, 음.
님 그리고 그건 언제 할 거예요?
음? 어떤 거요?
롤.
아, 자야라칸?
<laughs> 진짜 야, 따라하지 마. 야!
아, 이렇게 화낼 거 이렇게 화낼 일이었나? 아니, 그럼 안 따라하게 귀엽게 하질 말던가.
뒤질래? 언제 할 거냐고. 그래서.
언제 괜찮으세요? 응?
지금 고?
진짜 노빠꾸시네요, 요즘.
<laughs> 아니 이거 근데 존나 계속 미뤘잖아.
요즘 유튜브 올릴 거 없으신가? 아니, 제가 미뤘던 게 아니라 님이 그때 못 한다고 했잖아요. 안 한다고.
아니 그니까 그 좆같은 대사 따라하기만 아니면 한다니까요.
아, 그러니까 이거 해줄 거냐고 안 해줄 거냐고.
아니 씨발.
이거 아니 내가 시작 이거 걸어놨거든요. 저거 해줄 거냐고 안 해줄 거냐고. 저거 속성으로 다 외워서 오세요.
그 좆같은 대사 따라하기 아니면 한다고요.
아니, 저게 생명인데 저걸 안 할 거면 뭐하러 해. 저런 게 있어야지.
아, 맨 처음에 작한하자고 했을 때 그 이런 얘기 없었잖아요.
아, 그게 원래 다단계식이라서 처음에 의사만 물어보고 <laughs> 일단 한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주입식으로 시키려고 했지.
그 뭔 다단계야 미친 새끼야. 아니 <laughs> 실화인가?
그래도 사람의 도리로서 물어는 봐야 될 것 같아서. 저 들어보셨어요?
내가 사랑한다고 말했던가?
음, 그래도 또 해줘.
정확히 이십사 분 오십 초 걸어놨거든요.
어 씨발.
사랑해. 왜 매번 그냥 응이라고 안 해?
어 씨발.
내가 사랑한다고 말했던가?
아! 아 정신공격 왜 줘? 아 씨발. 아 정, 정신공격 씨발.
환영 환영. 기억을.
아. 두 분 여기서 사랑 싸움 하시면 안 돼요. 이거 솔직히 삼자 대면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네? 인정하십니까? 이거 솔직히 삼자 대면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? 아, 한, 한, 씨발 말도 안 나. <laughs> 왜 삼자 대면이냐면 저는 구경을 하고 싶기 때문이에요. <laughs> 팝콘 와그작 와그작. 대사 들어보면 기다려.
오늘은 내가 얼만큼 좋아?
어제보단 더, 내일보단 덜.
좆됐네. 게임하면서 이걸 어떻게 해요? <laughs> 미친 거 아니에요? 씨발 이 대사 하나 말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정신적 타격. <laughs> 김규식 디스코드 보내주마 개새끼야.
좆됐는데. <laughs> 김규식 <laughs> 이거 몇 분 몇 초야? 이십사 분 오십 초라고요? 잠시만요.
내가 사랑한다고 말했던가?
이거 해달래.
음, 그래도 또 해줘.
사랑해. 왜 매번 그냥 응이라고 안 해?
왜냐면 그럼 자기 질문을 또 못 들으니까.
와, 너 진짜 통 나올 것 같아. 이거 좀 그러지 않냐? 이거 좀 그러지 않냐?
내가 사랑한다고 말했던가?
아, 씨발.
빨리 해라.
아, 왜? 이걸 어떻게 하노?
내성은 쌓고 가야지. 하려면.
아니, 뭔 내성을 쌓고 가. 아니, 뭐 게임하면서 이딴 대사를 하냐고.
우리의 첫걸음이라고 생각해.
뭔 첫걸음이야, 첫걸음에 뭔 첫걸음이야, 미친놈아.
저 대사부터 시작하면서 천천히 연습해보자.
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아, 안 해주면 안 해, 안 해, 안 해.
갔냐? 갔냐? 해치웠냐? 아씨. 와, 갑자기 어지러워. 아, 갑자기 어지러워. 어. 선생님.
나 대사 친다, 지금 바로.
아니, 아니, 진정해봐.
내가, 내가 사랑,
진정해봐! 진정해봐, 씹덕 새끼야! 아니, 제 말을 좀.
최고다, 금사향.
<laughs>
후, 후.
미친놈아. 말 좀 하자, 말 좀! 아니, 내 말을 들어봐.
응, 응,
그, 저희 처음에 작한하기로 한 게 님이 저하고 작한을 하고 싶다고 사정사정해서 하기로 한 거잖아요?
응, 응.
근데 그때 얘기할 때는 저희 대사 같은 거는 얘기한 적 없었잖아요?
음, 그쵸?
그냥 자야락한 플레이 하는 것만 하는 거 아니었나요?
응, 응. 그 지금 제가 대사까지 하자고 하니까 안 하겠다고 하시잖아요, 지금.
네. 네.
네, 그때 말했으면 과연 한다고 했을까요?
대사, 대사를 안 하고 그냥 플레이만 하는 건 안 될까요?
아, 그냥 플레이하면 그냥 그게 롤이랑 똑같죠.
아, 교수님 곧 십만이신데.
아, 십만이니까 십만 이벤트로.
에? 뭔 십만 이벤트야, 십덕 새끼야, 진짜 미친놈아.
이거 대사까지 치면은 조회수 그냥 십만인데 이걸 안 한다? 썸네일 각, 나 지금 바로 그려졌는데.
제대로 빨아먹으려 그러네, 이 새끼.
연습 한번 해볼까?
뭔 연습이야.
내가 준비됐지? <laughs>
아니, 안 됐는데. 안 됐는데.
아, 국어책으로라도 해봐.
국어책으로?
한 음절씩 해도 괜찮으니까. <laughs>
딸랑딸랑.
카드 카운터가 따로 없네 키키키키키키키.
그렇게 연습하는 거지.
진짜 어떻게 이런 애가 다 있지? 좀 말도 안 돼. 얘는 유튜브에 미친 괴물이야.
사랑해.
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뭐 좀 돕고 합시다. 아니면은 굳이 뭐 라칸 하지 말고 더블 데이트 한번 두고 두 명 구해서.
이 새끼 순 바람둥이네.
에이, 무슨 소리세요?
요즘 유튜브 힘드니?
아니야, 할만해.
<laughs> 존나 힘든 것 같은데.
아니야, 아니야. 그때 좋았지.
씨발 이 새끼 전 여친 보여줘서 지금 잠깐만 나 차 좀 가져옴.
아직 보고 있니? 나갔니? 나갔구나. 이 편지 보면은 나중에 연락 한번 줘. 밥이나 먹자. 야, 다음에 배틀그라운드 한번 하자.